안녕하십니까, 디오티비의 디오입니다. 오늘은 등산을 왔는데요. 제가 집 내려오는 길이어서 못 믿길 수도 있, 있는데요. 아, 못 믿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느낌이. 왜냐면 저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, 아니 내려왔어요. 이제 아니 내려왔대. 음, 이제 내려갈 거예요. 아유, 등산 정상까지는 올라왔어 이제. 그래서 이제 내려갈 겁니다. 그리고 저만 온 거 아니에요. 저도 어리니까요. 누구랑 왔습니다. 누군지는 아직 얼굴을 전체로 공개하진 않을 거고요. 누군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누구냐면 부르부르 저 이 아빠입니다. 저 아빠요, 저 아빠. 저 아빠입니다. 그리고 아빠랑 같이 저도 곧 내려갈 겁니다. 자전거도 같이 타고요. 내려가시죠. 갑시다. 아빠, 갑시다. 여기로 갈 거죠?
친구 왔다, 야. 친구 왔다, 친구 왔어. 이쁜 친구 왔다.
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.
어?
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.
응.
아, 오르막길이에요. 지금 자전거를 탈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아, 내리막길로 가죠. 어, 어. 우후!
어, 내리막길이요. 잠깐만요. 우와! 아! 엇갈려요. 아휴, 근데 저희 아빠는 아직 한참 멀었어요, 오려면. 등산을 다 내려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디오티비 디오였습니다. 모두들 안녕!